부자가 되고 싶은 마음은 누구에게나 다 있습니다. 그죠? 근데 부자라는 개념은 돈이지 않습니까? 그죠? 돈이 일단 많아야 되는 거죠. 이 몸이 나라고 믿고 살아가는 이 나는 돈이 있어야 이 현실에서 살아가니까 내가 부자가 되려고 하면 돈이 어쨌든 많아야 되는 것입니다. 그래서 부자라는 개념은 일단은 돈이다. 그렇잖아요. 그죠? 근데 우리는 돈이 많다고 해서 정말 내가 행복하다, 내가 행복해지는 것은 분명히 아닙니다. 이것을 인정하고 싶지 않지만 인정을 할 수밖에 없는 겁니다. 돈이 많다고 해서 절대 마음이 행복해지는 것은 아닙니다. 그러면 어떻게 하면 나는 행복해지나? 우리는 느낄 수 있도록 만들어졌어요. 이 만물과 다른 점이 이 몸을 느낄 수 있도록 이미 창조가 됐다고요. 우리는 느낌을 먹을 수 있도록 그렇게 만들어졌어요. 물질을 먹는 게 아니라 느낌을 먹는 거예요. 물질을 먹는다는 것은 정말 착각인 거죠. 그래서 이 몸을 가지고 이 세상에 태어났다는 것은 느낌을 먹어야 나는 마음이 충만해지는 겁니다. 이 몸을 중심으로 살아가는 이 현실적인 이 세상에서는 내가 부자가 되기 위해서는 정말 어떻게든 돈을 많이 벌어야 된다는 그런 마음이지 않습니까? 그죠? 돈이 없으면 가난하다 말을 하고 돈이 많으면은 아, 부자다 이렇게 분별을 지어놨지 않습니까? 그죠? 그런데 내 마음이 충만해지려고 하면 느낌을 느낄 줄 알아야 되는 거예요. 느끼지를 못하면은 마음은 항상 공허하고 허전하고 정말 여기가 텅 빈 것 같고 언제나 뭔가가 채워지지 않는 그런 느낌이 있는 거죠. 그렇게 만들어졌다고요. 이 몸은 느낌을 느낄 수 있도록 만들어졌는 거예요. 근데 우리가 느껴야 되는, 진짜 내가 느껴야 되는 감정은 무의식에 있는 감정을 느껴야 되거든요. 근데 이 무의식에 있는 마음은, 이 마음 에너지는 정말 아픈 마음이고 상처받은 마음이고 죽고 싶은 마음이고 걱정 근심이 가득하기도 하고 두려움에 덮여있는 그런 마음, 정말 진짜 느끼고 싶지 않은 그런 마음이 무의식에 있어요. 근데 우리는 이 마음을 안 느끼고 싶어요. 이 느낌을 안 느끼고 싶어 한다고. 이 몸을 가지고 살아가는 이 나 에고는 좋은 느낌만 느끼려고 해요. 행복한 마음. 이 인체 오감으로 느꼈을 때, 이 오감으로 느꼈을 때 좋은 느낌을 느끼려고 한다고. 근데 내가 아무리 좋은 느낌을 느끼려고 해도 안 채워지거든요. 그때뿐이거든요. 찰나에 느끼는 그런 느낌이거든요. 그래서 또 집착을 하고 집착을 하고 그렇게 살아가죠. 근데 채워질 수 있다는 것은 내가 이 무의식의 마음, 정말 느끼고 싶지 않은 그런 감정, 그런 마음이 있거든. 이런 느낌이 있다고. 아픈 마음, 상처받은 마음, 우울한 마음, 죽고 싶은 마음. 이 마음을 나는 느끼면 느낄수록 채워져요. 근데 이해가 안 될 수도 있잖아요. 그죠? 머리로 생각을 하면 이해가 안 될 수도 있어요. 나는 이 느낌을 느끼는 게 너무 괴로웠어. 정말 외면하고 버리고 피하고 그렇게 사는데 이게 올라오기만 올라와도 너무나 괴로워서 인상이 찌그러지고 정말 우울한 마음이 들었어. 어떻게든 이 마음을 피하고 싶은데 느끼면 느낄수록 채워진다? 이게 무슨 말인가? 이것은 구름처럼 이렇게 덮여 있거든요. 내가 느끼고 싶지 않은 이 무의식의 마음은 먹구름처럼 덮여 있다고. 먹구름이 이렇게 걷어지면은 정말 맑은 하늘이 드러나지 않습니까? 그죠? 이게 세상의 이치고 원리잖아요. 먹구름이 덮여 있다고 해서 먹구름이, 먹구름만 있는 게 아니거든. 분명히 이게 걷어지면은 맑은 하늘, 아주 깨끗한 하늘, 하늘이 드러날 수가 있다고. 우리의 마음이 그런 거예요. 이 내 안에 무의식의 마음, 아픈 마음, 상처받은 마음은 그냥 에너지라고. 근데 이 에너지는 느끼면 느낄수록 이 에너지가 치유가 돼서 나가면서 아주 맑은 하늘이 드러난다고. 이게 충만함이고 이게 순수의식이란 말이에요. 이게 사랑이다 이렇게 또 말을 하잖아요. 그죠? 그래서 이 에너지가 드러나기 때문에 이 맑은 하늘, 그 순수의식, 이 에너지가 드러나기 때문에 나는 충만하고 정말 꽉 채워지는 그런 느낌이거든요. 에너지를 느끼면 느껴서 이 몸에서 나가는 순간 나는 분명히 다른 에너지가 채워진다. 이게 사랑의 에너지, 순수의식이 분명히 드러난다. 그래서 정말 내가 행복해지고 정말 내가 부자로 살고 싶으면은, 이 충만함을 느끼고 싶으면은 나는 무의식의 마음을 느껴야 된다. 근데 어떻게든 느끼려고 이 몸은 만들어졌는데 정말 어떻게든 안 느끼려고 하는 사람도 있더라고요. 정말 이 현실이라는 이 삶이란 것이 이 몸을 이용해서 어떻게든 이 느낌을 느끼고 이 세상을 한번 느껴봐라, 이렇게 해서 이 몸이 만들어졌거든요. 이게 본래가 만들어낸 선물이다. 저는 이렇게 생각을 하거든요. 본성 본래가 왜 이 몸을 만들었겠나, 왜 이 의식에 의해서 이 만물이 드러났는데 이 만물은 다 본 의식에 의해서 만들어졌는데 왜 이런 사람을 만들었나. 정말 느낌을 느끼도록 한번 이 무의식에 있는 느낌을 이 몸을 이용해서 한번 느껴라. 이 느낌을 느껴보고 아주 아주 행복하게 아주 충만함으로 그렇게 한번 살아라. 이렇게 해서 저는 이 몸이 만들어졌다고 생각을 해요. 근데 오직 이 몸이, 이 몸은 받아들이고 느낄 수만 있으면 충만함으로 행복하게 살아갈 수가 있는데, 우리는 이 무의식의 마음, 이 괴로운 마음을 안 느끼고 싶어하고 이 몸을 이용해서 오직 좋은 느낌만 느끼려고 한다는 거죠. 그래서 어딘가에 뭔가 분명히 꽂혀 있을 거라고, 거기에 집착을 하게 될 것이라고요. 이 무의식의 마음 안 느끼기 위해서 어딘가에 집착을 쓴단 말이에요. 그러면은 집착을 쓴다는 것은 내 마음은 더 가난해지는 거예요. 더 그 집착을 쓴다는 것은 뭔가가 이, 이 무의식의 마음을 안 느끼고 이 마음을 피하기 위해서 어딘가에 더 좋은 느낌을 찾아가는 그냥 그런 마음 아니겠습니까? 그죠? 근데 그런 마음은 없어요. 그것은 착각인 거지. 내가 아무리 좋은 느낌을 찾아가고 만들어내서 막 느낀다고 해도 그것은 일시적인 착각인 거고 채워지는 게 아니라고. 오직 내가 행복해지고 충만해지는 것은 무의식의 마음을 느껴야 되는 거고, 느껴야 되는 거고, 이 마음 에너지가 치유가 돼서 나가는 순간 이 본성 순수 의식이 드러났을 때 또 채워지는 거고, 또 무의식이 또 올라왔을 때 느껴주고 인정해주고, 이 마음이 치유가 돼서 나간 자리에 또 본성이 드러났어. 그 충만함으로 또 채워지고, 이렇게 해서 나는 충만함으로 이게 마음이 항상 행복해지는 그런 느낌으로 점점 점점 탐욕의 마음이 내려가는 거예요. 근데 우리는 이 몸을 중심으로 살아가는 이 눈에 보이는 물질적인 세상을 살아가고 있는 그런 눈이 있기 때문에 자꾸 현실에서 물질을 가지려고 하잖아요. 그죠? 근데 이 무의식에 있는 이 마음이라는 것은 정말 보고 싶지 않잖아요. 이게 없다고 생각하고 인정을 안 해준다고. 근데 모든 것은 무의식에 의해서 나타난 것이 이 우주 만물, 이 현실이기 때문에 진짜는 무의식에 있다는 거예요. 보이지 않는 의식의 세상에 있다는 것을 우리는 이것을 깨달아야 된다. 이런 뜻이거든요. 이 보이지 않는 이 의식의 세상, 무의식의 세상을 볼 수 있는 눈을 분명히 뜰 수가 있어야 되는 겁니다. 이게 깨달음인 거예요. 정말 이 몸이 있다는 것은 오직 느끼기 위해서 존재하는 것밖에 없어요. 좋은 것이든 나쁜 것이든 분별 없이 느낄 수 있었을 때 나는 충만해질 것이고, 내가 충만함이 없기 때문에 어딘가에 집착을 하고 있다는 것을, 이것을 알아야 되는 거예요. 내가 느낄 수만 있으면 분명히 그 자리에는 치유가 돼서 충만함이 채워진다는 거죠.
그러면서 탐욕이 점점 내려가고 물질을 내려놓을 수 있는 그냥 그런 상태가 되는 거예요. 이 몸이 존재한다는 것은 오직 느끼기 위해서 존재하는 거더라. 그렇게 만들어졌더라. 결국은 느끼다 보면 분별 없이 다 받아들이는 그런 상태가 분명히 되는 것입니다. 그렇게 됐을 때 나는 이미 충만함으로 가득 차진 그런 의식 상태로 나는 이 몸을 내어 맡기는 그런 상태로 의식과 내가 하나가 됐어 순리의 삶을 살게 되는 거고 순종의 삶을 산다. 이런 뜻입니다. 내가 느끼지 못하면은 분명히 집착하고 있다는 것을 이걸 깨달아야 되겠죠. 그 집착은 채워지는 거 아니에요. 그것은 에너지일 뿐이라고. 그것으로 인해서 내가 정말 뭔가가 느끼고자 하는 그 집착을 쓰면 쓸수록 마음은 더 가난해지고 너무나 정말 자기가 파놓은 무덤이 될 것 같은 그런 느낌으로 분명히 그 무덤에 빠지는 경우가 되는 것입니다. 집착이라는 것은 그것은 에너지고 그 집착을 쓰는 에고는 내가 느끼지 못하기 때문에 집착이라는 것을 쓰는 거예요. 느끼기 위해서 무언가를 쓴다는 거죠. 뭐 느낀다는 것은 뭐예요? 좋은 것을 느끼기 위해서 어딘가에 막 집착을 한다는 거죠. 좋은 것은 없어요. 분명히 좋은 것은 없어요. 그것은 분명히 착각이에요. 좋다고 하는 것은 내가 무의식의 마음이 치유가 되고 그 아픈 마음이 치유가 돼서 이 마음 에너지가 나갔을 때, 이 몸에서 나갔을 때 드러나는 거지, 집착으로 인해 가지고 내가 무언가를 얻는다? 이것은 정말 허상이고 그것은 없는 마음인 것입니다. 그것은 착각인 것입니다. 거기에서 깨어나야 되는 것입니다.